어? 이야, 이 열이 그리고 삼 열이 없습니다. 그리고 sinking 시트가 유지가 되어 있다는 얘기죠. 안녕하세요, 미니밴 전문기업 아트원입니다. 자, 장맛비가 아니고 차량 두 대 출고하는데 이렇게 이슬비처럼 내리고 있어요. 요즘에 아트원 클럽에는 하이리무진 출고 계속 되는데 다 가만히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출고하시는 분들마다 모두가 사연이 있어요. 이 차를 구입하시는 이유가 있다는 얘기죠. 자, 오늘은 세라믹 실버 그래비티 차량 지엘 라인이고요. 그리고 에이비피 그래비티 차량 역시 하이리무진 H타입 출고되는데 어떤 사연이 있어서 이 차를 구입하게 되었는지도 제가 언급하면서 차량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세라믹 실버 정말 귀하죠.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자, 이분은 기아 쪽에 삼 점 오 가솔린을 계약을 해놨는데 삼 개월 걸린다고 했는데 아트원으로 하이브리드 주문한 지 이 개월 만에 출고되는 차량이죠. 물론 아트원에서는 이 하이루프가 사실은 나가야 좀 수입이 생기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지엘 라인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 이분이 지엘 라인 산 이유, 아이가 두 명인데 모두 다 유아 시트를 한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이 차가 어떻게 왜 필요한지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외관 쪽에는 솔라가드 노블레스 썬팅 되어 있고요. 사이드 스텝 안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 열 쪽에 코튼 베이지 컬러를 선택을 했고요. 아무것도 안 된 순정 상태, 그리고 바닥 쪽에는 퀄팅 자수, 이건 지엘 라인에 기본으로 포함되는 금액이죠. 그리고 순정 매트를 한번 깔아봤습니다. 자, 순정 매트와 라인 매트의 차이도 한 번쯤 느껴볼 수 있는 그런 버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지엘 라인이 이렇게 제작자로 출고가 된다는 얘기죠. 자, 구조 변경 비용 없습니다. 지엘 라인은 바로 제작자로 출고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그 지엘 라인 제작자로 포함되는 것 중에 이 요트 바닥과 십일자 통합 레일, 그리고 이렇게 회전 시트가 됩니다. 그래서 회전을 하는 이유, 이분이 사신 이유가 있어요. 즉 아이 유아 시트를 두 개를 해야 되는데 어린 아이는 자, 이 부분에 유아 시트를 놓고 엄마가 이렇게 뒤로 쭉 빼서 안쪽으로 붙이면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마주 보면서 우유도 챙겨줄 수도 있고요. 아이들을 이렇게 돌보는데 훨씬 더 유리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티엠 시트, 회전 시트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리고 옵션 추가한 것이 두 가지가 있죠. 바로 이중구조의 honeycomb 블라인드, 즉 햇빛이 따가우면 아이들이 눈을 찌푸리죠. 그렇기 때문에 honeycomb 블라인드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미끄럽지 않게끔 도어 scuff를 했습니다. 왜냐, 순정 도어 scuff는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겨울에 눈 오면 쩍 미끄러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도어 scuff는 이 요트 바닥과 어울리기도 하지만 안전을 위해서도 많이 하는 것 같고, 본 차량은 좀 아까워요. 하이리무진을 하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은 사실은 버리고요. 자, 두 아이를 아주 편하게 케어할 수 있고 또 넉넉한 공간과 또 별도의 시트가 있기 때문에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이 세라믹 실버는 만나기도 힘들지만 대기 시간이 많은데 이분은 겨우 두 달 만에. 자, 본 차량 에이비피 차량도 그래비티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자, 하이루프의 특징이죠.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지에프알피 그리고 에이비에스 피씨 삼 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에이비에스 안에 샤크 안테나가 매립되어 있고 이 다크크롬 컬러를 그래비티에 맞게끔 맞춰 주었습니다. 자, 본 차량은 솔라가 노블레스 비반사 필름 그리고 고정면 사이드 스텝이 빠진 그래비티 차량 보기 쉽지가 않은데 아트원에서는 이렇게 원하는 대로 할 수가 있고요. 이 차도 또 이 차를 구입한 사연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둘인데 정말 아트원 글로밴 최초일 것 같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시면 계속 시청해 주실 거죠. 자, 일 열 쪽 오픈했습니다. 본 차량도 역시 코튼 베이지 컬러의 일 열 쪽에는 아무것도 안 했죠. 단지 오십만 개 이상 판매된 카니발 전용 목쿠션 되어 있고요. 순정 시트, 바닥 쪽엔 퀄팅 자수 베이스, 상부에는 라인 매트도 선택을 안 하신답니다. 천천히 하나씩 꾸민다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자, 이 열 쪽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열 쪽 열면 깜짝 놀랄 건데 한번 비춰주시죠. 어? 이야, 이 열이 그리고 삼 열이 없습니다. 그리고 sinking 시트가 유지가 되어 있다는 얘기죠. 자, 요건 제가 신발을 벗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본 차량은 구 인승에서 칠 인승으로 바뀌었습니다. 즉 삼 열의 독립 시트를 뺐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열을 이렇게 티엠 시트 회전을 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회전 시트를 하는 이유, 바로 뒤보기 뒤쪽 공간을 딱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이 앞으로 쭉 당겨지면은 후석 쪽의 공간이 사실은 상당히, 이거 자루 재봐야 되는데 누워볼까? 실제로 이렇게 누웠을 때, 오, 제가 키가 백칠십삼인데 오, 넉넉합니다. 자, 본 차주분은 자, 이렇게 삼 열 시트를 띄고 사 열의 sinking 시트, 거의 수평이죠. 이렇게 유지를 하면은 이 부분에 매트리스, 삼 단 매트리스를 가지고 다니면서 후석 쪽에서도 이렇게 넓은 높은 공간을 즐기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칠 인승으로 어, 구조 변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은 또 이 소파, 뒤보기 소파에 앉아서 딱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커피 한 잔도 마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뒤를 보니까 보이는 것이 커튼에 가려져 있네요. 이중구조 honeycomb 블라인드 아트원의 차박시에는 필수라고 봅니다. 자, 자, 상부 쪽에 네 개 팰리세이드 송풍구. 사실 무시동 에어컨 찾는 분들도 있는데 차박시에 필요 없습니다. 사실은 한여름에 한낮에 한 시간, 두 시간 정도는 에어컨을 틀어도 엔진 끄떡 없습니다. 자, 그리고 센터 및 사이드 은은한 ambient 조명, 전체적인 디자인이 금형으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잡소리 에이에스가 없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죠. 자, 그리고 이십구 인치 안드로이드 탑재된 모니터는 당연하죠. 무시동 상태에서도 볼 수 있는 인산철 배터리 되어 있고 자체 스피커가 모두 이 금형 안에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자, 늘 아트원에서 강조하죠. 예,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고. 자, 본 차량도 역시 기본 시트, 순정 시트를 사용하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버전도 원하시면 얼마든지 또 합법적인 구조 변경도 가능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후석 쪽에서도 부연 설명하겠습니다. 후석으로 가시죠.
자, 후석 쪽에서 제가 잠깐 브레이크 밟았는데 찍혔나 모르겠네요. 지에프알피, 에이비에스, 피씨, 샤크 안테나가 에이비에스 안에 들어가 있다 있는 거. 그리고 공도 주행, 사실 야간 촬영을 못했는데 이 새로 바뀐 페이스리프트 디자인과 상부의 엣지 타입이 너무 잘 어울립니다. 실제로 기아 마크만 딱 가리면은 처음에 보시는 분, 어? 저게 어느 나라 차인지 모를 정도로 디자인이 상당히 예쁘죠. 모든 특장업체 기아를 포함해서 비슷한 루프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아트원의 생각은 다릅니다. 전 세계인이 좋아할 수 있을 만한 엣지 타입 디자인 요즘에 상당히 뜨고 있고요. 자, 후석 쪽에서 비춰봅니다. 자, 상부의 모니터는 당연하고요. 자, 이 열에 회전 시트가 되어 있고 이 열 운전석 쪽은 최대한 앞으로 간 상태, 조수석은 회전한 상태고요. 자, 그쪽에서 여기까지 최대한 보면 천팔백 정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sinking 시트는 그대로 유지를 했고요. 이 상태에서 딱 삼 단 매트리스만 깔면 바로 차박 공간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honeycomb 블라인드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요즘은 빌트인 캠 카메라가 다 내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차단을 해도 뒤에가 잘 보이죠. 게다가 캠핑등까지 있으면은 더욱더 캠핑할 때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두 대의 차량, 뭐 장맛비가 아니고 다행히도 이슬비가 오는데 이 정도는 맞을만 하죠. 자, 아트원으로 계약 주시는 모든 분들은 차량을 구입할 때 사연이 있습니다. 물론 여러 특장 업체를 또 보고 아트원을 결정해 주신 분들도 많아요. 왜냐? 아트원은 마감이 깔끔하다. 자, 그걸 확인하려면 직접 방문을 해야 되죠. 아트원 본점 혹은 서울 경기 분들은 오산 전시장 가시면 실물을 보시고 계약을 할 수가 있고, 특히 본 차량처럼 두 달 만에 하이브리드 세라믹 실버가 나왔다는 얘기죠. 그리고 본 차량 역시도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듯 아트원으로 오시는 분들은 차를 사는 모든 이유가 있어요. 앞으로는 아트원 이십사 영상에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씩 조금씩 부각을 시켜 드릴 테니 아트원 이십사 채널 구독 하실 건가요? <laughs> 오늘 또 아트원 이십사 채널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칠월 중에 계약 주시면은 칠월 달에도 신차 패키징 서비스 합니다. 단 지엘 나인은 사실은 해주기가 너무 어렵다는 사실 전하고요. 자, 모두 비 피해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